안녕하세요. 포스코DX 주주 여러분, 박프로입니다. 오늘 주식시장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코스피 1.4% 하락했고요. 코스닥 2.7% 하락해서 마감이 됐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뭔가 특별한 악재가 있는 것도 아니었어요. 2차전지 종목들이 큰 하락을 보이면서 다른 종목들까지 같이 하락했습니다. 저는 장중에 혹시 무슨 악재가 있나 여러 가지 찾아봤는데 특별한 악재는 없더라고요. 단지 기관, 외국인들이 많이 팔았다 이런 얘기 나오고 있었고, 2차전지 종목들 오늘 새벽에 테슬라가 약 5%가량 하락했고 전기차 전망이 어둡다 이런 소식들 때문에 우리 한국 시장에서 2차전지 종목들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특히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포스코 퓨처엠 이런 종목들 8%씩 하락해서 마감이 됐죠. 최근에 조금 반등하는 듯 했는데 그 반등폭을 오늘 하루에 다 빼버렸습니다. 사실 포스코 DX는 오늘 1.8% 하락했지만 그나마 선방한 편입니다. 선방. 포스코 DX는 매수 세력들이 많습니다. 대기 매수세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 번에 급락하지 않습니다. 포스코 DX는 하락 추세로 이어가도 지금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하락하는 거지 순식간에 급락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이 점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제 영상은 꾸준히 봐오신 분이라면 제 말뜻을 잘 이해하실 겁니다. 그리고 저는 포스코DX 여기에서부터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이에요. 세력들의 설거지 구간이다. 무조건 다 파셔라. 안 그러면 깡통찬다. 4,000분이 보셨습니다. 3주 전이에요. 다 파셔라. 고점 신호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다. 세력들은 팔고 있다. 이때만 하더라도 도대체 뭔 소리야. 지금 양봉 나왔는데 전고점 돌파했는데 도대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이때가 57,000원이었죠. 결국에 주가는 이렇게 하락했습니다. 42,000원까지 대략적으로 15,000원 정도 하락했죠. 하락률로 보면 약 25%입니다. 제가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파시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 어그로 끌려고 한 게 아니라 유튜브 조회수 올리려고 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려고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솔직히 저도 여기에서 더 간다, 더 간다 말하면 저도 편해요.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빠질 게 너무 확실하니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또 다른 사례가 있죠. 저는 포스코 DX를 아침에 시장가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조건 수익 난다. 1200분이 보셨어요. 이날 장 끝나고 올린 영상인데 정말 다음날 아침부터 이틀 연속 급등했죠. 이날 시가 42,500원부터 현재 49,950원까지 이틀 만에 15% 정도의 수익이 난 겁니다. 아까 영상을 보신 1,400분이 저와 함께 하셔서 이틀 만에 15%의 수익을 거두셨어요. 이번에는 또 다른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이제 중요한 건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이건데요. 제 의견은 동일합니다. 이 구간, 이 고점대에서는 세력들의 매도 구간이다. 주포들의 매도, 물량을 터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같이 매도를 하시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날부터 시작해서 매일같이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이 구간에서는 파셔라. 그런데 어떤 분은 제가 팔라고 얘기했다고 해서 여기에서는 안 팔고 가만히 기다리시다가 여기에서 파세요. 그게 아니고 파셔도 반등이 나오면 이 구간에서 파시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런 저점에서 파시는 게 아니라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급락하지 않고 하락 파동을 그리면서 하락하니까 반등이 나올 때를 이용해서 파셔라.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락했지만 반등 나와요. 반등 나왔을 때 이 구간을 이용해서 파셔야지 이 바닥에서 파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놓고 저를 원망하시겠죠. 그게 아니라 반등 나올 때 파시는 거다. 반등 나올 때. 아니면 애초에 최초에 팔든지. 여기에서는 설마 설마 하다가 하락하니까 하락하네 하락하네 진짜 하락하네 팔아야지 하면 거기가 저점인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포스코 DX는 급락하지 않는다. 하락 파동을 그리면서 하락하기 때문에 이 반등했을 때 파동을 이용해서 팔아야지 이 저점에서 팔면 안 된다. 여러분들 이 내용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말씀드린 것처럼 반등이 나오고 있죠. 이 반등이 여기에서 멈출지 아니면 좀 더 올라갈지 사실 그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 어느 누구도 알 수는 없어요. 다만 저는 큰 추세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도 반등이 나오면 이 구간에서는 55,000원, 60만원 여기까지 갈 거 기대하지 마시고 반등 나왔을 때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늘 코스닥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하지만 다시 내일부터 만약에 시장이 좋아진다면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요. 시장이 계속해서 안 좋아지면 여기서 꺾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시장을 보면서 판단을 해야 돼요. 차트만 가지고 어디까지다 라고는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야 돼요. 하지만 중요한 건 6만원 이상 가기는 힘들 것이다. 장이 좋아져도 5만원대 후반 정도까지만 가지 6만원, 7만원, 8만원 그 이상은 어렵다. 이 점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 윗구간, 이 사이에서는 여러분들 매도로 대응하시자. 그리고 나중에 포스코 DX가 밀리면 이 아래 구간에서 다 같이 매수하시자. 이게 바로 저의 생각입니다. 저는 내려오면 살 거예요. 포스코DX 안 좋은 주식이 아니죠. 너무나도 좋은 주식이죠. 여러분들이 종목 선정을 잘 하신 거예요. 다만 뭐가 아쉽냐? 타점이 아쉽다. 너무 좋은 주식을 이런 저점에 샀어야지 맨 꼭대기에 사시니까 좋은 주식을 사시고도 수익은커녕 하락할까봐 불안해 하시는 거죠. 저는 나중에 하락하면 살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구간에서 위험관리를 잘 하셔야 되겠죠. 하지만 주식 경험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언제 어떻게 팔고 나중에 언제 다시 사야 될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타점 공유. 제가 이 영상에서 대놓고 얼마에 팔고 얼마에 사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워낙 많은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타점이 꼬입니다. 제가 특별한 경우에 저번처럼 이런 경우에는 제가 장 마감 후에 말씀을 드리지만 장중에는 워낙 갑작스럽고 워낙 많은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면 타점이 왜곡이 돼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특별히 매매 신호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신호 문자 비용은 무료예요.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매도 타점 잡기 어려우신 분들, 매수 타점 잡기 어려우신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신호 문자 신청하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4D 또는 DX의 알파벳 DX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4D든 DX든 여러분들 편하실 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확한 매도 타점, 재매수 타점 여러분들께 전해드려서 다 같이 큰 수익 얻으실 거예요. 신호 문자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신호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5840-4169 지금 바로 문자 보내셔서 저와 함께 포스코 DX에서 손실 없이 빠져나오시고 아래에서 재매수해서 저와 함께 큰 수익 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들 주식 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지금부터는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이 손실 어떻게든 복구하고 싶다, 억울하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